우리 주사위 게임에서 제일 적게 나온 사람이 괴식 먹어.
오, 좋은데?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가자.
쫄?
쫄?
오케이.
오케이.
이제 굴리면 되는 거야.
어? 아이고, 돌려요 그냥? 그냥 빨리 만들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원래 이건 장깨 부린 사람이 돌리게 되어 있어.
보자 보자.
아, 만들어.
자, 오,
아, 만들어.
하나 올리고
올리고, 와사비도 올리고, 오, 녹차 아이스크림.
녹차맛, 오, 녹차맛, 오, 녹차맛, 말차.
딸기잼.
오, 이쁜데?
오, 이게 플레이팅이라는 거야.
색깔 이쁘다.
너무 많긴 해.
마늘 올리고,
우리 엄마가 그랬는데 음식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래, 진짜.
넌 못 지나간다.
짜잔.
먹으면 되긴 해.
애매하긴 해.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다?
뭔 개소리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